와, 완전 멋있다. 완성인가? 오, 건축가님 완성인가요?
어휴! 완성입니다유.
아, 감사합니다. 이렇게 좋은 집을 만들어 주시다니.
예.
제 집이 완전 멋있어졌어요.
그쵸?
예. 아, 감사합니다. 이 정도면은 진짜, 와, 엄청 멋있다. 아, 감, 네.
이 멋있는 집 정말 잘 쓰시길 바랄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혹시나 불편한 점이나 혹시 궁금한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요.
네네, 알겠습니다.
다음에 또 봬요.
네, 감사합니다. 우와, 완전 멋있어. 완전 높아. 아, 이런 집에서 내가 살게 되다니. 와.
어이!
뭐야, 뭐야. 아니, 아, 아, 안녕하세요, 고수님.
뭐야? 왜 이렇게 시끄러워? 뚱땅뚱땅 소리.
아, 이거 제가 집을 새로 업그레이드 했거든요.
어? 이게 뭔데? 왜 이렇게 꼬불꼬불하지?
아, 이게, 아, 그 소식 못 들었어요?
뭔 소식?
아, 여기 주변에 그 집을 그 털고 다니는 도둑이 있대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높게 지어야지 안전하다고요.
뭐? 왜 이렇게 높게 지어야 도둑이.
예, 그냥 높은 게 아니에요. 안에 들어가면은 올라가기 힘들게 꼬불꼬불 만들어 놨다고요.
오.
올라와 보세요.
오. 어, 꼬불꼬불.
<clears throat>
아유 힘들어.
그래, 이렇게 해가지고
어휴. 어휴.
이러면은 안전하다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자신의 보물을 안전하게 지키는 거예요.
오. 오, 너의 보물이 뭔데?
아, 제 보물 보면 깜짝. 제 보물 이 상자 안에 있어요. 음, 네.
상자 안에?
<clears throat>
아. 야!
짜잔! 돌 도구 세트랑 맛있는 사과.
완전, 완전 거지 아니야!
예? 아니, 맨날 초보라고 놀리면서 이젠 거지라고까지.
이게 보물이라고? 이봐 초보.
예.
아, 아 잠깐만, 근데 도둑이 들면 좀 위험할 것 같기도. 우리 집도?
왜, 왜, 왜요?
우리 집에 다이아, 내 다이아들.
아, 맞네, 보물.
이봐 초보.
네.
이거 지은 사람 어딨어? 나도 한번 의리 좀 부탁해보자.
아, 뭐 필요한 점 있으면은 연락 달라고 하긴 했는데.
아, 연락 안 해? 어?
아, 어, 아니, 어, 어, 아, 내려오세요. 그러면 여기 이런 것까지 특별히 만들어줬거든요.
어, 일로 내려가라고?
여기 바로 빠르게 내려갈 수 있게. 오호!
이야!
내려오세요. 설마 겁먹으신 거 아니죠?
나는 계단으로 갈게.
아, 설마? 아니, 무슨 고수가.
아, 유후!
오, 뭐야.
후! 후!
뭐지? 물에 젖은 건 눈물 아니죠, 그거?
어, 어, 콧물이.
<laughs> 제가 그러면은 불러드려요?
빨리 불러! 뭐 하는 거야? 어?
그래, 하긴 고수님 집에는 보물이랑 다이아가 많으니까 필요하겠네, 이런 집이.
어.
그럼 제가 그 건축가 당장 불러드릴게요.
그래. 빨리 불러.
건축가님!
어? 이렇게 하면 온다고?
아, 필요한 부르라 했는데. 건축가님!
아니 야 저기 뭐야?
어, 어, 오셨다. 아, 건축가님, 아, 죄송해요.
안녕하세요.
그, 이번에는 제가 아니라 제 이웃 중에 고수님이 있는데, 이분이 그 자기 집도 조금 새로 업그레이드 하고 싶다고 해가지고.
네. 고수님? 아, 그러시군요.
예, 예, 예.
어, 알겠습니다. 그러면.
오케이, 그러면은 저는 이만 제 행복한 집에 들어가서 행복하게 조금 바깥을 바라보면서 좀 쉴 테니까 두 분은 알아서 집 지으시고 저는 가봅니다.
네. 네. 네, 풍경 이쁘게 잘 보시고 있으세요.
네, 감사합니다. 건축가님 다시 한번.
네. 갑시다, 고수님.
오, 어, 너무 행복해. 네, 안전한 보물들. 아, 뭐야. 음, 밤이야? 아, 깜빡 잠들었네. 아우, 꿀잠 잤다. 어, 집이 좋으니까 잠도 잘 오네. 그나저나 고수님 집은 다 지었나? 우와, 완전 높아. 뭐야.
오 감사합니다. 이렇게 와 이렇게 멋진 집을 지으시다니. 야 감사합니다. 그러면 불편한 점 있으면 또 부를게요. 야.
와, 구경이나 가야겠다. 저기 고수님!
아.
고수님, 저 구경 갈게요.
아 뭐야 오지마!
어, 구경 가야지. 아유, 내려 빠르게. 우후.
어 진짜.
와, 고수님은 하긴 나는 가진 게 흙밖에 없어가지고 흙으로 지었는데 와, 다르네 역시.
어때?
와, 길까지 있어. 와, 완전 멋있는데요?
이 정도면 아무도 침입하지 못하는 그런 집.
오, 와, 근데 뭐야, 문이 없는데?
아!
문이 없어요.
아! 아 문이 없네. 어 라고 할 줄 알았지?
아, 뭐야? 아, 이게 뭐야?
비밀의 문.
어, 완전 멋있다. 아, 나 이런 것도 없는데 나 그냥 뚫려 있는데.
그래. 너 초보라서 너는 어?
어,
아.
우와.
야.
아니 뭐야? 이런 함정까지 만들었단 말이야?
함정.
어, 역시 고수는 다르구나.
어. 이거 절대 못할걸 너 이거?
어, 야, 이 정도면은 진짜 고, 이거 도둑도 딱 여기 문, 문까지 열어도 이거 보고 포기하겠는데요?
자 올라가다가 당연하지. 여기 깔 깨시, 깨시.
어, 어, 근데 여기서 어떻게 가요?
깨시랑 레이저.
이거는 집주인도 못 들어가잖아.
이거? 아니 집주인은 갈 수 있어.
어, 어떻게요?
뒤돌고 있어 봐.
예. 어, 뭐지? 어떻게 가는 거지?
짠!
어, 뭐야, 어떻게 갔어요?
음. 초보 알려줘?
예.
자 여기 오른쪽으로 오면 자 비밀 계단이
오! 와, 이거는 진짜, 어, 아무도 모르겠네.
그래 여기 올라가다가 이렇게 쿵 부딪히면 "어?" 그런다고.
어, 오, 어,
어 위험해. 와!
어, 조심, 조심, 조심.
어 와
들어와야지.
여기도 그러면 비밀 계단이 있는 건가? 아, 여기 있다, 비밀 계단.
비밀 계단 짠.
와, 대박이다.
여기 끝까지.
어, 여기, 여기 무서워. 여기 어떻게 가야 돼?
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아! 어, 어, 밀지 마세요. 아, 어, 어, 어.
자, 비밀 계단으로 쭉.
어, 너무 무서워요.
여기. 아니, 아니. 이 겁쟁이 아니야 이거 완전 나보다.
어. 와.
쭉 와서
근데 이 정도면은, 아, 진짜 도둑 아무도 못 들어가겠다.
당연하지. 이 초보.
어.
너도 못 들어온다고 이제.
어디로 가면 되지? 이쪽인가?
여기, 여기.
어, 잠깐 같이 가요, 고수님. 무서워.
여기 짠.
어, 여기 어떻게 해야 돼? 여기 점프해야 되나? 아, 나 점프 잘 못하는데.
아 거기 앞으로 와.
어. 하, 오, 오, 했다. 오, 여기로 가면 되나?
오. 오 초보 너 머리 탔다.
오, 오, 어, 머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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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 오, 이거 무서워. 이거 뭐야?
어 조심하고.
에.
여기 이렇게 여기.
와, 진짜 높다.
이 정도면 이미 여기에서 해골이 됐다고 해골.
그러네. 어, 어,
자 어 어 어 어 내 갑옷 다이아 갑옷이라 살았다.
어, 어, 아, 어, 어, 아우, 오,
와. 와. 이봐 너 흑갑옷이라 너 뜯긴다고 흑 흙이.
에. 와, 이거 뭐야?
여기.
오, 대박 멋있다. 어, 뭐야.
당연하지. 그리고 여기 바로 점프맵.
점프맨.
점프맵 보여줘?
예.
자 오 이 조심하라고 점프할 때. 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어 알겠어?
어, 못하시는데요? 이건 점프밖에 못, 못 가요, 이거는?
못한 당연하지.
어? 계단이 또 있구나. 아니, 뭐야? 아니, 고수 맞아?
어? 고수 안 되겠다. 자. 아 아 갑옷이 걸렸어.
오!
어 어 어.
어, 어, 어,
하지만 난 글로 갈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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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다리, 오, 사다리도 멋있어. 이거 뭐야?
아 이 마지막 집 가는 길.
와!
와 환기시켜 놨지 내가 또. 어?
와, 대박. 저 그럼 여기에 보물이 있는 건가? 저 보물 구경만 해도 돼요?
어디? 어 다이아 이거 다이아들이야 이거.
아, 제발 구경만요.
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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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 구경만.
이 정도는 도둑이 와도 내 다이아들을 전부 못 가져가겠지.
아, 구경. 뭐야?
<laughs> 우.
이거, 아니, 저기,
왜?
이거, 아, 여기가 보물 상자가 아닌가? 보물이 없는데요? 어, 여기,
아!
뭐야? 보물 어디 갔어요?
내 보물!
아니, 이 집에 도둑이 들 리가 없는데? 도둑 언제 들, 아, 저 아니에요.
너지? 빨리 줘. 줘!
아, 아, 저 아니란 말이에요. 이거 누가 훔쳐간 거야? 아, 저 아니에요.
빨리 줘! 줘 빨리 내 보물!
안 돼.
오! 와, 이거 뭐야? 와, 이거 보물! 이야, 이거! 오! 아니, 이런 보물이 이렇게 많다. 이야, 역시 고수 아니야, 고수! 다이아카지 기본으로. 잠깐만, 이거 뭐, 무기? 와! 이야, 이거 고수 완전! 우와! 잠깐만. 이건 뭐야? 아? 뭐, 뭐야, 뭐야, 이거는! 그리고 도둑? 이 사실, 이 근방에 도둑 소문을 퍼뜨린 건 사실 나지. 바로 나, 이 건축가 도둑님. <laughs> 그러면 다른 집을 건축하면서 도둑질을 해보러 가보실까? 우와! 이거 뭐야?
램램의 더 많은 영상을 보고 싶으시면 구독하기를 눌러주세요.